오늘은 터닝포인트짐 위례 광장점에 인터뷰를 부탁해 요청이 들어와가지고 그쪽으로 가고 있는 길입니다. 솔직히 좀 멀긴 하지만 감사한 마음으로 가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요, 위례 광장점은. 나 엄청 크다는 얘기를 들었고 좀 설레는 마음으로 가서 재밌게 인터뷰를 하고 오겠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여성분인데 살을 좀 많이 뺐다 들었어요. 또 그분의 스토리가 오늘 어떤 스토리가 있을지 한번 들어보고 재밌는 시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위례 광장에서 또 만날게요. 지금 일단 위례점에 올라왔는데 어, 저도 여기 처음 와보는데 진짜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여기 진짜 <laughs> 센터가. 어, 일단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모르겠고 일단 안내 데스크 쪽으로 한번 가봐서 오늘의 주인공이 누군지
응, 아니야.
한번 만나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 뭐 아무 정보가 없기 때문에 일단 주인공을 찾으러 가보고 만나면 인터뷰 시작하는 걸로 할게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는 이제 터닝포인트짐 위례점, 위례 광장점에 왔는데 이제 멋진 트레이너 선생님과 그리고 그 옆에 이제 예쁜 이제 회원님을 모시고 오늘 인터뷰를 부탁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선생님부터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위례 터닝포인트짐 광장점 트레이너 임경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임경수 트레이너 쌤의 회원인 이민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혹시 두 분 괜찮으시다면 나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네.
저는 서른여덟입니다.
선생님과? 진짜로 서른여덟이세요?
예.
오, 회원님은 어때요?
저는 스물아홉입니다.
스물아홉이요?
네.
아, 근데 솔직히 회원님, 선생님 나이 처음에 들었을 때 좀 놀라지 않으셨어요?
좀 많이 놀랬죠. 많이 동안이셔서. <laughs> 그렇게 쳐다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laughs>
<laughs> 네.
그러니까 그렇게 안 보이신데, 그죠?
네.
어, 어, 딱 이제 처음 이제 헬스장 와서 이제 피티를 이제 등록을 이제 받았을 때 선생님 소개 받았을 거 아니에요?
네.
선생님 몸이 지금 좀 엄청 좋으시잖아요.
음, 네.
솔직히 좀 첫인상 어떠셨는지?
조금, <laughs> 조금 많이, 어, 생각해, 네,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당황해가지고.
네. 어, 당황했을 것 같은데? <laughs> 네.
그래서 제가 그 전에 피티를 받은 적이 꽤 있었거든요.
네, 네.
기간이 한 이 년 정도?
음.
근데 지금 선수로 활동하시는 선생님은 또 처음 봐가지고 놀래면서 저는 기대감이 좀 커졌죠.
음. 음. 아, 기대가 엄청 커졌어요?
음, 네. 그래서 왠지 선생님이면, 음, 네.
어, 잘해줄 수 있을 것 같다. 솔직히 좀 호감이었어요? 아니면 좀, 좀, 아, 호감이었어요?
아유, 호감이었죠.
<laughs>
그럼요. 무조건 호감이었죠.
입에 침 바르시고.
음. <laughs> 무조건 호감이었죠.
<laughs>
아, 그리고 이제 선생님은 이제 그 회원님 처음 만났을 때,
예, 무조건.
네.
솔직히 처음 만났을 때 그 상태는 어땠어요? 지금보다는 훨씬 더, 어.
오,
그저 웃음만
완전 미쉐린 타이어였어요.
아,
그러니까 타이어 있잖아요. <laughs> 미쉐린 타이어랑 똑같았어요.
어, 어,
음, 음,
네, 그래갖고 아
어,
음,
자기도 인정했어요. 부모님도 다 인정하고.
음, 음,
음, 그럼요.
그래갖고 아 갑갑했죠
음, 음.
음,
처음에.
제가 봤을 때 좀 이걸 어떻게 진행해야 될까?
네.
어, 좀 막막한 게 있었는데, 네.
근데 이제 희망이 있었던 거는 피티를 받아봤다라는 거.
예전에 경험이 좀 있었으니까.
네, 경험이 있었다라는 거. 그거 말고 아니면은 포기가 거의 좀 많이 쉬우니까 그거 말고는 진짜 심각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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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간단히 설명해 주세요. 선생님, 한, 한, 그 치수상을 하면 몇 킬로 빠진 거예요?
지금 이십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정도, 예, 이십이 킬로그램 정도, 백 일 정도.
이십, 이십이 킬로? 기간은 몇 개월 만에? 백 일에 이십이 킬로?
음.
와.
<laughs> 네.
그때 사진 있어요, 형님?
아우, 있죠.
아유,
있어요? 저희,
비포 애프터 있습니다.
그럼요.
아, 그래요?
아유, 다,
<laughs>
<laughs>
네.
나중에 그러면 차장님을 통해서 저희가 좀 받아서 써도 괜찮아요, 형님?
네. 네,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어, 삶의 변화가 좀 엄청 많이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엄청 많죠. 그래서 지금 엄청 행복하고요.
어, 네. 아, 어.
그, 뭐라 그러지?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서 제 자신을 보면 아직은 많이 이제 갈 길이 멀었는데 그래도 네.
너무 행복해요. 그래도 이십이 킬로면, 와,
그 전에 비교하면 진짜 많이 달라졌어요. 그래서 옷을 엄청 많이 버렸고요.
새로 사야겠네, 이제.
그리고 엄청 많이 <laughs> 샀고요.
맨날 쇼핑하죠?
아, 부모님도 엄, 엄청 좋아하시겠어요.
부모님이 제일 좋아하시고요.
선생님을 엄청 좋아하시겠어. 진짜, 그죠?
그쵸.
<laughs> 선생님을.
뭐 전적으로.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 저를 믿는다는 건 어떤 상황이 오든 두려워하지 않고 반드시 최고의 결과를 보리라 기대하시는 겁니다. 네, 선생님. 믿어요. 믿고 말고요.
그러면은 그 구체적으로 선생님은 어떤 관리를 좀 어떻게 해주고 계세요?
네.
관리 시스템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주신다면.
처음에는 누구나 정체기가 있으니까 정체기 없이 좀 나가려고 일단 매일 오잖아요.
네. 음. 그죠.
매일 오면은 일단 모든 트레이너가 똑같을 거예요. 분할법으로 일단 뭐 하체, 가슴, 등, 어깨 들어가다가 일단 거기서 이제 좀 루즈함 느끼면은 서킷 트레이닝 좀 같이 접목해서 시켜주고, 그러다가 이제 또 정체기가 백 퍼센트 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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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백 퍼센트 와, 와, 오다 보면은 이제 짜준 처음에 식단에서 그 다음에 좀 바꿔주면서 치팅도 시켜주고, 거기서 이제 어 너무 안 돼 그러면은 이제 선수 생활 하다 보니까 밴딩도 한 번씩 시켜주고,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정체기가 없었어요.
음. 또 바꾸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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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없이 그냥 쭉쭉쭉쭉쭉 잘,
어.
아, 그런 건가요?
예.
음.
그러면 이제 <laughs> 회원님이 제일 잘한, 잘, 잘한 게 뭐예요?
<laughs>
선생님 입장에서 봤을 때.
제 말을 제일 잘 들어요.
제일 잘한.
예.
어.
그리고 하지 말라는 건 정말 안 하고, 그 다음에 몰래 하는 건 다 걸려요.
안 하고, 어. 음.
<laughs>
아니, 또 그만큼 솔직하신 거 아닌가요? 회원님?
그럼요. 아니, 그리고,
부모님을 통해서 알아요, 저는.
아, 스파이가 따로
아니, 아, 네. 네,
<laughs>
있구나. 스파이가 따로 있구나.
맞아요. 네, 따로 있고.
그럼 선생님은 누가 와도 백 퍼센트 자기 말 들으면 다 이렇게 감량이 가능하신 거예요?
어, 근데 모든 근데 트레이너도 똑같을 거예요.
<laughs> 어,
대부분 회원님들 의지가 칠십, 팔십 퍼센트고 저희는 앞에서 그냥 서포트 해주는 거니까 잘 따라만 와주면은 모든 선생님들은 다, 예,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그쵸. 어, 어, 음, 누구나 가능하다. 누구나 가능하다.
저는.
선생님의 노하우로는 삼 개월에 누구나 이십 킬로그램 가능하다.
아,
지금 이제 앞으로의 뭐 이 차 목표는 어떻게 되세요?
근육을 키워보는 게 저의 목표거든요.
아, 어, 음,
네, 그래서 지금 이제 한 삼십 대 이제 들어갔는데 이때 아니면 언제 이렇게 또 운동을 해볼까라는 생각에 그래서 좀 그런 목표로 진짜 최고로 멋진 몸매를 만드는 게 제 목표예요.
음, 어, 음. 아, 그러면 뭐, 뭐, 뭐 프로필 촬영이나 뭐 그런 거도 뭐 생각해 두시 있으신가요?
아, 아직 많이 부족해서
어.
어, 제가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게 생각, 아, 저는 생각을,
아, 어, 선생님이 선생님이 지금까지 관리해 주셨잖아요.
네.
저희, 저희가 매번 물어보긴 하지만 선생님의 이제 점수를 굳이 매기자, 어, 굳이 선생님으로서 몇 점 매기자면은 백 점 만점.
음. 아, 점수. 몇, 음, 몇 점 만점인가요?
백 점.
어, 그럼 저는 뭐, 삼백 점 드려야죠.
오, 진짜로?
진짜로.
아직, 아직까지 구십 점 이상 넘은 사람은 없었어요.
아, 그래요?
어, 근데 삼백 점이면은, 아, 그럼 왜,
이유를 얘기해야죠.
축하드립니다. 삼백 점.
그러면.
어, 왜 삼백 점이에요?
이유.
왜?
아, 이유, 이유 많죠.
어, 어.
근데 진짜, 어, 이렇게까지 신경 써주실 줄 몰랐어요.
음.
어, 이런 선생님을 평생 제가 어디서 만나 뵙겠습니까?
그러니까
어.
그죠?
잘해야죠.
네, 그래서 평생 은인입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어, 네.
어. 아니, 그럼 반대로 선생님은 회원님을 백 점 만점 몇 점 주고 싶어요?
백 점 만점에 잘 따라온 거 다 하면은 생긴 것 빼고 백 점이야.
어, 어. 그렇죠. 어. 회원님에게 여기 터닝포인트 짐이란 어, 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어, 터닝포인트.
네.
이름이 참 마음에 들어요.
그쵸.
그러니까 저, 저한테는 제 인생의 터닝포인트인 지금 시점이니까 그래서 그냥 놀이터 같아요.
어. 그죠. 어, 어. 음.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좀 약간 둘이 같이 앉아서 오글거리긴 할 텐데 서로에게 영상 편지.
네. 음. <laughs>
<laughs> 서로에게.
어, 먼저 하시죠.
그런 거 아니에요.
어.
선생님 먼저 하세요.
아니죠. 이건 듣고 난 다음에 해야지.
아니요, 스승님, 사부님이 먼저 하시고 그리고
그냥
아,
이제
간단하게 한 뭐 십오 초 삼십 초 정도 그냥 뭐 감사하다는 말, 뭐 잘했다는 말 이런 걸.
음, 네,
어, 이민희 회원님, 어, 그동안 지금 한 백 일 동안 구십오 점 육 킬로그램에서 <laughs> 지금 현재 칠십이 킬로그램인데 너무 힘든 고비가
음,
음.
많았던 것도 알고 포기하고 싶었던 것도 눈에 보였는데 그걸 갖다가 꾹 참고 이겨내주고 혼자 우는 모습도 많이 봤어요.
음. 음.
근데 그걸 이겨냈다는 자체가 그 살 뺀 것보다는 그걸 이겨내고 다시 운동을 계속 했다는 자체가 일단 먼저 성공한 거고, 일단 일 차 목표는 성공했고 이제 이 차 목표 향해서 앞으로 또 이 시점에서부터 달려가고 이 차 목표 성공을 하면은 제가 크나큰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음,
네.
그동안 따라와줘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원한 스승님이 되실 임경수 트레이너 선생님, 음, 백 일 동안 짧지 않은 시간 동안, 어, 포기하지 않게끔 항상 격려해 주시고 또 잘 이끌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어, 제가 이런 분을 만날 수 있을지라는 그런 걱정을 한 방에 <laughs> 날려 보내주셨고, 그리고 지금 저의 모습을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이렇게 이제 저의 목표가 달성이 되고 제가 제자리로 돌아가더라도 제가 평생 <laughs> 스승님으로 모시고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며, 그리고 지금 가졌던, 운동하면서 가졌던 그 마음가짐 잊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동안 너무 감사드렸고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화이팅!
그럼 이제 마무리로 이제 뭘, 회원님이 뭘 해주셔야 되냐면 구독, <clears throat> 좋아요, 알림 설정 그렇게 다 저희가 카메라 보면서 다음에 봐요.
네. 네. 음. 좋아요, 알죠. 아, 네. 다음에 봐요.
그렇게 하고 마무리할게요.
되나요?
네.
알겠습니다. 네, 유튜브에서 터닝포인트짐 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저희는 다음에 만나요.
다음에 봐요.